숙주? 이거야? 그거는 양파 같다. 파인가?
응?
왜 솜이 숙주나물을 뱉길래. 감자, 와, 그렇게 많이 먹어? 와. 이야, 잘 먹네.
응. 그냥 미역국? 미역국 한 입 먹을래?
엄마 먹어?
응. 엄마 줘?
엄마 먹어? 응.
근데 소미 이거 먹어?
응.
딱딱한데.
잘 씹는 것 같아.
이거 되게 딱딱해. 내가
응.
이렇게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닌데.
응. 성게도 아까도 먹었어.
먹을래?
야. 아니, 괜찮은데?
괜찮아?
응. 막 안에까지 딱딱한 게 아니라서.
아미야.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새송이도 괜찮고 팽이도 괜찮고.
응.
왜?
팽이 사볼까? 얘 팽이 제대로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이거?
응. 미안. 그걸 왜 들고 그렇게 하는 거야? 잘 안 퍼져?
오, 소미 good! 멋져요. 멋져요. 소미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로 와.
먹으면 떡져가지고.
일로 와서 여기 슝 하고 내려가. 아까 탔지? 박수 내려가자.
발 내리고.
슝. 소리 질러.
음.
너.
어, 가자. 아, 우와. 쳐 있었대.
아, 얘네가 한강에 샀어.
토끼.
손이 이제 엄마, 옛날 엄마. 손이 엄마.
<laughs> 엄마야? 선배 엄마? 엄마야?
저기 아빠 있다.
가자. 셋째. 셋째, 물고기. 또 뭐 있어? 꽃도.
우리 집 가서 해보자, 소미야. 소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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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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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해?
나 골키퍼.
엄마 골키퍼. 아빠는 감독. 빠! 그럼 아빠 말 잘 들어야겠지, 소미? 엄마도 말 잘 들어야겠지? 응, 나 대답 잘하네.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거였어?
응. 슛! 꼬린! 슛! 꼬린! 꼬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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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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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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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간질 간질. 어디 갔지? 간질 간질 간질.
아빠한테도 해줘. 아빠 간질간질하러 가자. 아빠 간질간질. 아빠 간질간질 간질. 간질.
소미야, 밀어줘. 너무 무겁잖아. 밀어줘. 고마워. 응? 응? 까방, 까방.
하는 길? 저기 들어가는 건가 본데?
응, 가보자.
전으로 출발!
슈, 우와, 잘 돼 있다.
우와. 와, 근데 오늘 하늘이랑 대박이다.
어.
또 주저앉았어요. 틈 사이에 모래를.
아가씨, 아가씨, 어떻게? 응.
저 원시인 하자, 오빠. 우리 원시인 하러 가자, 우리. 너무 귀여워. 이야, 멋쟁인데.
가자. 나무 이끼. 응. 나무가 답답하겠다, 그지? 소미야? 이끼가 다 붙어 있어가지고.
어우.
무서워.
어머머머.
무서워.
무섭지?
어. 하다 되게.
응. 흥미야, 옛날에 살던 사람들이야.
체험 옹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 체험 천정 쪽에는 일명 까치구멍이라 불리는 환기시설이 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
나가재, 나가재.
아무쪼록 이곳 옹집을 꼼꼼히 체험하시어 선사시대의 생활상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곳에 설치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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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가.
전시물은 우리 모두의 귀중한 재산이오니 훼손.
오늘 사춘이가 죽어버리셔야죠. 너리가 머리가.
어머.
그랬구만. 많이 갖고 왔어? 응, 먹어. 너 먹어. 그래도 어린이 있다가 다녔구나.
어린이집?
응.
네, 가죠. 할머니들이야.
몇 시간씩 있다 와.
몇 시간씩 있지?